주님께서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살아나셨습니다. 이날은 하나님이 만드신 날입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합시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 돌아가시고 다시 사신 가장 큰 선물로 인하여 기뻐합니다. 하늘에 하나님의 넘치고도 영원한 사랑이 우리에게 늘 함께 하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영광스러운 아침에 우리는 우리의 죄를 위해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시고 승리하심으로 우리에게 엄청난 선물을 주신 살아계신 주님 안에서 기뻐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주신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의 찬양을 드립니다. 오 죽음이여 어디 있는가? 오 무덤이여 너희 승리는 어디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승리를 우리에게 알게 하신 주님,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 안에서 사람을 만드셨음을 압니다.
더욱더 하나님을 닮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시기 위해 하나님이 너무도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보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드립니다. 당신의 형상 안에 우리를 불러주소서.
나의 구원자이신 하나님, 우리의 말과 우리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고통으로부터 건지시며 그의 영광 안에서 우리를 굳건하게 하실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광과 권능과 권세가 이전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